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아유, 이렇게 좀 찬바람이 불어오니 아이고 살맛이 좀 납니다. 네, 찬바람이 좀 태풍하고 같이 와서 마음이 또 그렇게 또, 에, 좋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무더운 여름 견디고 견디다가 이제 조금씩 찬바람을 좀 느낄 수 있는 날이 오니까 와, 진짜 활력이 막 넘치고요. 어, 그동안에 조금 안 좋았었던 다육이들 화분 저 오늘 많이 정리했어요. 네, 흙도 다 모아서 버리고, 어, 이제 다육이들 예쁘게 키우는 거에도 손이 많이 가지만, 어, 이제 빈 화분, 네, 이제 떠나보낸 다육이들 화분, 이런 거, 네, 이제 한여름 동안에는 이게 아무것도 하기 싫으니까 손대기 싫잖아요. 그런 시간들 보내다가 오늘은 네, 제가 하나하나 다육이들을 좀 많이 네, 정리를 좀 해 주었습니다. 여름이 끝나고 나면 빈 화분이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빈 화분 나올 때에는 어, 뜨거운, 예, 그 끓인 물에 한번 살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가을에 한번 더 사용을 해 주시면 괜찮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온슬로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온슬로우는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완전히 국민 다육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은 다육이어서 인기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온슬로우를 제가 합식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정말 속을 안 썩이는 다육이 품종 중에 정말 또 베스트로 들어가는 다육이가 온슬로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초보 다육맘들께서 혹시라도 여름 보내기 힘들고 겨울 보내기 힘들다면 온슬로우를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지금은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초록한 모습이지만 온슬로우가 조금 묵어지면요, 굉장히 그 노란빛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온슬로우는 물에도 강하고, 네, 햇빛에도 강하고, 습기에도 네, 강하고, 웬만해서는 정말 어, 잘 안 죽는 다육이가 정말 온슬로우인 것 같아요. 제가 천 원짜리 온슬로우, 어, 합식해가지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자구까지 네, 나와줘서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이 토분에서 자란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올 가을에는, 어, 조금 더 좋은, 예, 흙으로 이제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분갈이 이후에는 다육이들이 조금 빠르게 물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상토 성분에 들어있는 어, 영양분도 있고 뿌리를 정리해줘서 새로운 뿌리가 내리는 또 과정이기 때문에 다육이가 다져지는 것보다는 이제 성장하는 데 시간을 많이 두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가을 분갈이 조금 일찍 해서 어, 예쁜 색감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지금부터 이제 분갈이 시작을 하셔서 어느 정도 좀 뿌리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다육이들도 물이 좀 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쁜 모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가을에 혹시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들이 있다면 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때쯤에 이제 팔월 한 중순 정도가 좀 넘어가고 팔월 말 정도만 되더라도 뭐 굉장히 찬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불기는 하지만 낮에는 조금 덥잖아요. 근데 어, 한 팔월 이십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후에 분갈이 해주시고 적심해줘야 될 아이들 적심해주고 잎꽂이할 아이들 잎꽂이 해주시면 약간 더운 기가 있으면서도 찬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불면서 이 다육이들이 굉장히 활력 있게 생육을 아주 잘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어, 이 팔월 한 이십일 정도, 음, 넘어가는 그 기준에서 분갈이, 잎꽂이, 적심 뭐 요런 거, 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부러 음, 적심하고 싶은 다육이들이 있거나 뭐 꼬집기 하고 싶은 다육이들, 또 뭐 잎꽂이 하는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 뭐 사실 계절에 상관없이 하면 가, 다 가능은 하지만 특히나 요런 그 팔월, 예, 팔월 말 정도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요맘때쯤, 어, 하면 자구도 잘 나오고요. 굉장히 생육도 좋아서 이 시기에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육이들이 뭐 이제 실내에 있으면서 뭐, 네, 건강하게 잘 있는 아이들은 또 있지만, 아, 예전 모습을 과연 찾아갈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 아이들도 있고, 많이 망가진, 네, 다육이들 정말 많아요. 네, 이렇게 실내에서 잘 키워준다고 할지라도 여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빈 화분들이 아, 서서히 굉장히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이제 설탕공주 보세요. 설탕공주는 요거는 뭐 진짜 지금 뿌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완전히 말랐죠. 요거는 이제 머리 완전히 커팅해가지고 뿌리를 새로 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뿌리하고 줄기가 굉장히 가느다란 다육이들은 또 여름 나기도 좀 힘들잖아요. 예, 요거는 제가 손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 밖에도 잘 지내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네, 아이고, 드라큘라 진짜 빨갰던 아이인데 이렇게 초록해졌어요. 대신에 가을 되면 또 엄청 빠르게, 예, 또 물이 들 거고요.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옐로우 멜로우잖아요. 이렇게 됐어요. <laughs> 네, 미울도 이렇게 됐어요. 아, 네.
테슬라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게 정말 화분하고 어, 그 형태를 기억하지 않으면 워낙 색깔들이 다 초록해져 가지고 구분하기 어려운 아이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천대전송도 물이 굉장히 많이 말라 있는데 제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물 주고 있거든요. 워낙 생명력이 또 좋은 아이여서 요거는 제가 천 원짜리 정말 요거 삼, 오분의 일도 안 됐던 것 같거든요. 네, 요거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천 원짜리 천대전송 구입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키우고 있어요. 워낙 그 생명력이 좋다 보니까 뭐 천대전송은 역시 또 초보맘들에게도 네, 추천할 만한 그런 다육인 것 같습니다. 잎꽂이도 잘 되고요. 조금 웃자람은 있지만 뭐 이 정도의 웃자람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좋은 햇빛 또 통풍으로 네, 또 관리를 해줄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해드렸던 온슬로우 천대전송, 아 이런 거는 뭐 음. 가격도 저렴하고, 예, 또 성장하는 모습도 잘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네, 멋있죠. 제가 천 원짜리 사가지고 온 건데 진짜 보람 있는, 키우면서 정말 보람 있는 아이 중에 하나가 네, 이 천대전송 철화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아유, 물 한 숟가락 줬는데 조금 더 줘야겠어요. 오늘 빗물 좀 받아놨거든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진짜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아직은 예쁜 모습 많이 못 보여드리는 시기여서 너무 아쉬워요. 핑크스팟입니다. 핑크스팟. 아유, 나가면 또 얼마나 예뻐질까요? 네. <laughs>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짜자님들 감사합니다.